일단은 제일 먼저 이쪽으로 가주셔야 돼요. 오케이. 이쪽 썰고. 지금 뭐야, 지금 뭐야? 오케이, 이쪽. 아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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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이쿠 스파이. 나 시체 지켜, 시체 지킬게. 양쪽에서, 양쪽에서. 여기 지켜. 내가 밑에, 여기 밑에 지킬게. 거기 위에 지켜, 위에. 위에 오는 거 썰어. 킬 쿨 몇 초야?
6초, 6초.
오케이, 오케이. 지켜, 지켜. 저 흉내쟁이죠? 지킬게요, 시체. 잠깐 여기 숨어있다가. 오케이. <laughs> 몇 초야? 나 11초. 응, 거기 지켜. 아, 까비.
뭐가 이리 죽었어?
저희 중
뭐야?
대머리수리가 있을 것 같아요.
대머리가 다 먹은 거 아니에요?
이렇게 하는 거라고. 우리는. 오두막이 왜 냉장고인데? <laughs> 오두막이 왜 냉장고인데?
근데 지금 대머리수리 잡아야
대머리수리 찾아야 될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 대머리수리를 제일 처음에 있다고 한 사람이 대머리수리 같아.
전데?
그럼 패스할게.
대머리 수리대요?
그럼 패스할게.
아, <laughs>
나이스. 아, 이거 오두막에 숨어, 오두막에 숨어. 아까처럼 이제 시체 쪽에서 양쪽에서 지키면 돼. 판다님이 한국하고 제가 위쪽에 있을게. 아니다, 아니다, 이거 잠깐, 기다려, 기다려. 냉각수 터트리는 사람 더블 킬. 오케이? 킬 쿨 됐지? 아, 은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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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행. 아, 은행에서 문 닫기 하면 되는데 은행에서 문 닫으면 못 들어오거든요. <laughs> 몇 명을 써온 거야. <laughs>
판다님이 오두막 안에 계셨거든요.
미션 어느 정도 남았죠? 혹시 보신 분? 미션 게이지? 불사보 돼 있으면 할만하거든? 송골매 없어서 이거 건띠에도 안 돼. 어? 뭐야, 건띠 누가 했어? 미션 많이 남아가지고 천천히 해야 돼 이거. 투표만 안 달리면 되거든? 법원 지킬게요, 법원. 법원만 지키면 돼. 문 닫기까지 있죠? 문 닫기가 있어 2kill은 무조건 할 수 있어서. 자, 법원 지킬게요. 여기서 한 명 썰고 그다음 문 닫기 하면 돼요. 미션 많이 남아가지고 천천히 해도 됩니다. 건물은 되게 안쪽이 유리합니다. 밖에선 안이 안 보이기 때문에 신고만 하러 오면 돼. 딱. 그럼 그때 썰면 돼서. 시체를 문으로 닫는 게 중요합니다. 왜냐면 4명이기 때문에.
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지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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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킨다. 가서 울려, 가서 울려.
죽였다, 죽였다.
실패했다. 아, 내가 거기서 돌아가면 안 됐는데.
유튜브에서 본 그 장면인 것 같아요. 일단 지키고 문 닫고 지키고.
내가 해볼만해. 도도새 있어서. 나 오리 맞아. 오리 맞는데. 야, 나 찍어, 내가 찍어.
갑자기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뭔 소리야?
왜 갑자기 왜 변심을 한 거야 갑자기?
뭐야?
키인이 도도새야.
아,
어?
와, 와, 이거 뭐 하는 짓이야?
아, 눈치 왜 이렇게 빨라?
아니, 이거 뭐 하는 짓이야?
아, 잘못하다 도도승 줄 뻔했네.
아.
아, 진짜.
<laughs> 아깝다. 아닌데?
경찰서 썰어야 되는데.
아이씨, 썰고 왔어요.
와, 진짜.
아, 도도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?
스파이였어, 스파이. 내가 찍었어, 도도새.
아.
끝!